안녕하세요. 전 헤메코 인스타그램을 주로 담당하고 있는 크리에이터입니다. 인스타그램에서 팔로워분들의 메이크업 고민 상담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정말 많은 고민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도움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해보다가 헤메코박스라는 기획을 하게 되었어요. 헤메코박스는 제가 먼저 사용해보고 추천할 만한 제품만을 알차게 모은 최대 할인가의 묶음 제품인데요. 가장 많은 고민으로 꼽혔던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벽하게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제품들로 구성했는데요. 첫 번째, 피부 표현에서 제일 중요한 건 기초 제품인 거 아시죠? 레센셜 더블 앰플은 발림성이나 흡수력이 매우 좋아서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주기 좋아요. 저는 닦토 후에 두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고 있는데요. 속당김을 잡아줘서 속광 표현도 탄탄하게 잘 되고 건조하지 않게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가꿔줍니다. 두 번째, 촉촉하면서 텁텁한 느낌 없는 선크림 찾으시던 분들께 꼭 필요한 아이. 혼합자차라 발림성도 좋고 자외선 차단도 잘 됩니다. 그리고 판테놀 성분 덕분에 피부 진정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거 바르고 메이크업하면 화장이 엄청 잘 먹습니다. 세 번째, 예쁜 피부 표현되는 쿠션 솔직히 아직도 못 찾고 계시죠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많은 쿠션을 써봤고 저희 헤메코 직원들도 진짜 다양한 쿠션을 선물 받아서 써보는데 수정 화장으로 사용해도 예쁜 속광이 올라오는 촉촉한 광채 제형인데 컨실러가 필요 없을 정도의 커버력까지 진짜 미쳤어요. 꼭 써보세요 진짜. 네 번째, 찐으로 피부 표현 잘하시는 분들은 여름에도 겨울에도 파우더 필수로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요 피니싱 파우더 하나면 모공 걱정, 번들거림 걱정, 지속력 걱정 다 버리셔도 됩니다. 가볍고 투명한 파우더라서 누구든 매끈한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마무리는 픽서! 대부분의 픽서들은 픽싱 성분이 너무 많고 향도 강해서 민감성 피부 가지신 분들은 사용 자체를 꺼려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치만 요 에이오유 픽서는 순하게 만들어져서 민감성 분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제품들을 오직 헤메코에서만 무려 팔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오천팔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후 열두 시 오픈! 점심 먹기 전에 헤메코박스 꼭꼭 get하세요. 안녕!